안녕하세요. 저는 음악하는 이상순입니다. 문화다양성 스페셜 큐레이터를 제안받게 돼서 저는 사실 너무 영광이고요. 이렇게 좋은 의미의 그 행사에 저를 또 스페셜 큐레이터로 제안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이 문화 다양성에 대한 생각을 해보게 되는 계기가 돼서 저 개인적으로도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고, 또 그런 생각 가끔 해오긴 했지만 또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지, 문화 다양성에 대해서 어떻게 소개를 해야 될지를 또 생각을 하면서 많은 또 공부가 된 것 같아서, 문화 다양성 하면 떠오르는 색깔, 저는 뭐 다채로운 뭐 빨주노초 파남보 다 떠오르긴 하지만 왠지 빨주노초 파남보 이 끝에 있는 보라색이 저한테는 더 떠오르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뭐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왠지 저 멀리 있는 <laughs> 느낌이 있어서 보라색이 떠오르고, 그런 것까지 다 모든 색을 다 인정해 주는 게 또 문화 다양성 하면 딱 떠오르기 때문에 저는 보라색을 선택하겠습니다. 저의 작업과 문화 다양성이 맞닿아 있다고 느끼는 점, 저는 굉장히 많이 닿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제가 하는 음악도 사실 제가 좋아하는 음악들도 브라질리언 음악, 뭐 제3세계 월드뮤직을 많이 좋아하고, 또 제가 하는 음악들도 그런 음악들이기 때문에 아마도 좀 여러분들에게는 사실 익숙하지 않지만 다른 제3세계, 익숙하지 않은 나라에서 오는 그 음악들을 제가 너무 좋아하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소개해주고 싶어서 제가 음악을 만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맞닿아 있다고 생각을 들고, 또 제가 진행하는 라디오에서도 그런 다양한 종류의 음악들을 트는 걸 굉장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다양한 문화를 음악을 통해서 소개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맞닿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문화 다양성은 존중이다. 존중이 있어야지만은 다른 어떤 저희와 익숙하지 않은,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 문화도 그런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문화를 바라보면은 아마 익숙하지 않더라도 그 문화를 더 좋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다름을 담다, 문화로 잇다. 여러분도 문화 다양성 하세요.